여러분, 이번에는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 기대하셔도 됩니다. 자, 솔라나 차트의 단순 골든 크로스가 아니라 십 일과 이십 일선의 단기 골든 크로스와 오십 일과 이백 일선 간의 장기 골든 크로스가 동시에 발생하는 더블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었고, 이번 골든 크로스는 단기와 장기를 아우르며 겹쳐 터진 상황이라 정말 강력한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장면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었죠? 백팔십오 달러 돌파가 단순한 변동이 아니라 이백육십 달러까지 직행할 수 있는 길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잠시 후 알려드릴 거지만 그 시나리오가 실제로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시세만이 아니라 두바이 한복판에서 솔라나 시티 공식 개장이 발표되면서 이제는 단순 차트를 넘어서 글로벌 무대에서 활약하기 위한 준비를 하기 시작했죠. 솔라나 이제 정말 완전히 새로운 판이 깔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지난 돌파와 이번 두바이 그리고 골든 크로스 이슈가 어떻게 연결되면서 솔라나 슈퍼사이클이 열리게 된다는 건지와 앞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전부 말씀을 드리면서 새롭게 진입해도 크게 먹을 수 있는 솔라나 신규 진입 타점과 수량 늘릴 추매 타점 찝어드리고 수익 마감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까지 전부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말뿐인 사람이 아닙니다. 제 계좌 전부 다 오픈해서 진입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공유하고 있죠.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고 저만의 진정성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전부 다 오픈하고 있습니다. 정말 단순하게 제가 이만큼 돈이 있다 돈 자랑하는 게 아니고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이렇게 장기, 단기, two track으로 나눠야 한다는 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비트, 리플, 이더처럼 내재 가치가 높고 세력과 기관들의 유입이 끊이지 않는 코인들은 장기로 가져가고 나머지 코인들은 무조건 단타로 진입해야 합니다. 아시다시피 알트코인들 급등과 급락폭 예측 쉽지 않죠. 수익 중에도 금세 마이너스로 돌아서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돼버리는 허탈한 경우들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손절하고 단기 반등 노려 단타로 진입하는 전략이 필수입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투자금도 지키면서 계좌 우상향 만들 수 있습니다. 저 또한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넘어가면 칼같이 손절이라는 원칙을 지키고 있습니다. 저도 정말 손해 많이 봤었습니다. 처음 시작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간 종목들도 보유해 봤었고요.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손절 가능하죠. 하지만 마이너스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가고 손실 금액이 몇백에서 몇천 이상으로 그리고 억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러분들 손절 가능하신가요? 저는 안 됐었습니다. 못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너무 힘들었고 죽고 싶고 그랬었죠. 진짜 아무것도 손에 잡히지 않더군요. 그렇게 멘탈이 탈탈 털려 나가 있다 정신 차려 지금의 시드머니까지 다시 올라왔습니다. 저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처럼 만들어 드릴 겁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허무맹랑하게 몇천 프로 수익 안겨드리겠다, 무슨 종목 몇만 프로 갈 거고 이 수익 안겨드리겠다, 이런 말 안 합니다. 그저 앞으로 제가 진입하는 종목들 정말 제가 진입하고 제가 매도하는 가격 전부 공유해드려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우상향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찍어서 공유해드리는 종목들 승률 구십 퍼센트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꾸준하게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 챙겨 가시면서 복리 형식으로 시드머니 불려 나가고 계십니다. 자, 여러분들도 코인으로 수익 내고 싶으신 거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잘 안 되죠. 그러니 저를 한번 믿어보세요.
수익 만들어 드릴 겁니다. 이번에도 저희는 솔라나로 수익 챙겨갈 겁니다. 정확한 진입 타점과 추매 타점만 잡고 세력들이 조정 줄 때 최고점에서 같이 빠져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설명란 보시면 제가 구글폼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곳을 통해 입장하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만 적어서 마지막 항목까지 작성하신 후 빠르게 제출만 눌러주시면 인생 역전을 노려볼 수 있는 정확한 진입 타점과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 빠르게 보내드릴 거고, 스팸 아닙니다. 금전 요구도 절대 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상으로 알려드리고 있고 개인정보 또한 상담 후 바로바로 파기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작성 후 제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지난 영상 당시 저는 이 백팔십오 달러 구간이 단순 가격 돌파가 아니라 시장 전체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최근 나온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자, on-chain 데이터 분석업체 더킹피셔가 공개한 자료에서 백구십삼 달러 부근에 대규모 숏청산 클러스터가 형성된 것이 확인됐습니다. 즉 가격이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하락에 베팅했던 숏 포지션이 연쇄적으로 청산되면서 강력한 숏 스퀴즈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 백구십이 달러에서 백구십사 달러 구간이 자석 구간으로 불리는 구간인데 단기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핵심 포인트로 작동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 구간이 뚫리게 된다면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유입될 수 있고 실패할 경우 단기 조정 압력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분위기를 고려한다면 중장기적으로 여전히 이백십구 달러에서 이백사십오 달러를 거쳐 이백육십 달러까지 열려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터진 글로벌 호재입니다. 솔라나가 두바이의 첫 공식 허브인 솔라나 시티를 개장하였습니다. 오만 이천 제곱피트가 넘는 규모의 열한 개의 글로벌 팀이 입주하는 거대한 인프라로 단순한 오피스가 아니라 중동 자금과 글로벌 개발자를 동시에 끌어들이려는 거점을 만든 거죠. 게다가 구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어지는 대규모 행사를 통해 생태계 확장과 투자자 네트워크가 더 크게 확장될 예정이라고 하는데, 즉 이번 두바이의 솔라나 시티 개장은 실질적인 글로벌 신뢰자산 확보로 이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현재 솔라나 더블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죠. 골든 크로스는 상승의 전조로 작동해 왔습니다. 상승에 대한 트리거만 확실하다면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해 자금이 몰려드는 구간이 될 겁니다. 자, 이제 솔라나는 단순하게 백팔십오 달러 돌파에 머물지 않고 이백육십 달러 저항 구간을 뛰어넘어 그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완전히 새로운 흐름 위에 올라섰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백구십삼 달러 쇼청산 클러스터가 집중된 핵심 구간 돌파 시 대규모의 매수세 유입과 두바이 솔라나 시티 개장이라는 글로벌 호재로 인해 대형 기관들의 자금 유입이 합쳐진다면 지금 자리 슈퍼사이클에 돌입할 수도 있는 자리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솔라나 고점과 저점 점차적으로 계속 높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승의 재료들도 계속해서 모아지고 있죠. 조금이라도 더 낮은 가격에 진입을 해야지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준 잡기 힘드시다면 제게 말씀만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솔라나로 여러분들도 인생 역전하실 수 있도록 신규 진입 희망하시는 분들은 신규 진입 타점, 기존 홀더분들은 수량 늘리실 수 있는 추매 타점 잡아드리면서 수익으로 확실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최고점 매도가까지 정확하게 잡아드리겠습니다. 자, 받아보시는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고정 댓글과 설명란에 구글폼 링크를 제가 걸어두었고 이것 통해 입장을 하셔서 일 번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라고만 작성을 해주신 후 마지막 항목까지 빠짐없이 작성해서 제출만 해주시면 되고 순차적으로 최고점 매도가와 인생 역전 타점 보내드릴 겁니다. 스팸 절대 아니고 금전 요구 단 일 원도 하지 않습니다. 백 퍼센트 무상으로 나눠드리고 있으며 개인정보 또한 상담 후 바로 파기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빠르게 작성 후 제출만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시간입니다. 삼십 초면 충분합니다. 이 삼십 초라는 시간 투자하셔서 경제적 자유에 더 가까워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 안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처음이라서 겁난다 하시는 분들은 문의하셔서 받아보신 후에 그냥 지켜만이라도 보세요. 말씀드렸듯이 찝어드리는 종목들의 승률 구십 퍼센트입니다. 말 그대로 인생 역전 타점 잡아드리고 최고점 매도가 잡아드려서 여러분들 계좌 우상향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정말 알려드리는 매수가에 들어가시고 매도가에 걸어두시기만 하면 수익 납니다. 안 날래 안 날 수가 없습니다. 따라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하고 쉽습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또는 설명란에 걸어둔 구글폼 링크를 통해 들어오셔서 영상 소통방 번호란에 구 번 또는 고프로 작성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양식에 맞게 작성하셔서 제출만 눌러주시면 바로바로 빠르게 매수가, 매도가 전부 보내드리고 있으니 일 분은커녕 삼십 초도 걸리지 않는 시간 투자하셔서 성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말로만 떠들지 않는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죠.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 오피셜 트럼프 백이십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이백사십팔 퍼센트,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백팔십 퍼센트, 버추얼 프로토콜 삼백오십이 퍼센트. 아무리 장이 안 좋고 코인으로 이제 돈 못 번다 해도 이런 대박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와줍니다. 여러분들이 이미 함께하고 계셨고 이 수익을 절반씩만 가져가셨어도 여러분들은 지금 원금 복구하시고 웃으면서 매매 중이셨겠죠. 제가 이렇게 대폭등 나오는 몰빵 종목들 밤잠 설쳐가며 발굴하고 물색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런 종목들 전부 다 공유해 드릴 거고 공유 받으셔서 여러분들이 여지껏 느끼셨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오르네라는 열받는 상황은 졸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고 몰빵 코인 잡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설명드렸던 방법대로 링크 입장하셔서 구 번 고프로 적으신 후 양식에 맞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빠르게 신규 진입 종목명과 저점 매수가, 최고점 매도가까지 확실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